안녕하세요. 제 나이는 이제 곧 예순을 바라보지만 마음만은 젊게 살고 싶은 평범한 아줌마입니다. 평탄하지 않았던 저의 인생을 이곳에서나마 훌훌 털어버리려고 해요. 전 육남매 중 넷째로 태어나 위에 오빠 셋에 아래 여동생 두 명인 대가족 집안이었습니다. 제가 살던 곳은 시골이고 가부장적인 집안이라 오빠들 세 명 대학 보낸다고 오빠들은 공부만 시키고 여자들은 부모님 농사일을 도우고 집안일만 했습니다. 제일 맏언니인 제가 주로 집안일을 도맡아 했어요. 그래도 저와 여동생들은 고등학교까지 잘 다녔었고 오빠들 세 명이서 대학교를 한창 다니고 있을 때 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을 배우러 시내로 나가 재봉질을 배웠습니다. 처음 하는 일이라 모르는 것 투성이었지만 열심히 배우며 일했네요. 그러다 어느 날 사장님이 저에게 시킨 심부름을 마치고 퇴근을 하고 있는데 길에서 어떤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대낮에 뜬금없이 저에게 첫눈에 반했다며 데이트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최 누구신데 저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느냐 물었더니 길을 오가다가 제가 일하는 옷가게에서 일하고 있는 저를 보고 반했다며 밥 한번 먹자고 말을 걸기로 결심해서 용기 내서 말한 거라고 하더군요. 의심스럽긴 했지만 저도 집에 가서 딱히 할 일도 없었던 터라 재미삼아 근처에서 밥 먹으며 이야기 한번 나눠보자 싶어서 시내에 있는 양식집으로 간 뒤에 밥 한 끼 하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건설회사에서 일하는 직원이라고 말하는데 말만 번지르르한 직원이지 몰골이 영 노가다였습니다. 뻔히 보이는 거짓말이었지만 말하는 것이 웃겨서 계속 이야기를 주고받고 했습니다. 그렇게 밥을 먹고 같이 다방에 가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해가 지고 저녁이 다 돼서 여자 혼자 밤길을 걷는 것은 위험하다며 우리 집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이런 다정한 기분은 처음 느껴봐서 점점 호감이 갔습니다. 그렇게 그 남자와 몇 번을 더 만나 연애를 하게 되었고 일 년이라는 연애 시간을 가진 후 결국 사랑으로 결혼해서 저의 남편으로 맞았습니다. 이제 평생을 함께 행복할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남편이 일하고 있던 건설회사에서 건물 설계하는 사람이 그만둬서 사람을 구해야 되는데 사장님은 남편 보고 설계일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사장님이 제안을 했다는 겁니다. 남편이 그동안 어깨 너머로 설계도 보고 혼자 그려왔던 터라 조금만 더 노력하고 공부하면 가능할 것 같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사장님은 제 남편에게 동업을 제안했고 저는 사업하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번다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하라고 남편을 밀어주었죠.
그렇게 남편은 건설적으로 사업을 시작했고 그의 설계도로 건물 하나가 뚝딱 지어지는 것이 너무 신기했어요. 그때부터 저희 가정은 금전적으로 여유가 많이 생기면서 나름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답니다. 그러다 저는 임신을 했고 첫 딸을 낳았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아무나 받지 않는 산후조리까지 받아가며 남편의 덕을 많이 보았죠. 저도 그만큼 남편 뒷바라지 열심히 해주었고 나중에는 남편이 독자적으로 건물 회사도 차려서 처음 벌인 사업이 소형 원룸을 짓는 것이었는데 원룸 건물을 지어서 돈 좀 있는 사람한테 윗돈을 주고 매각하고 한 번 이렇게 한 때마다 몇 억씩 벌다 보니 일 년이 수십억을 벌더군요. 저는 그때쯤 둘째 딸도 낳았고 그 당시 저희 가족은 시골 바닥에서 성공한 백억대 부자로 불렸습니다. 집에 돈이 많으니 모든 것이 여유가 있었고 저는 이왕이면 남편 사업을 물려받게 아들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조금 욕심내면서 둘째를 낳자마자 제대로 몸조리도 못하고 임신을 했다가 그만 셋째 아이를 임신 중에 유산한 적이 있었어요. 그 당시 상실감도 컸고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들었지만 남편이 사업으로 바쁜데도 비싼 한약도 지어주고 큰딸 작은 딸도 아직 어리니 천천히 아들을 갖자며 위로해주고 다독여주니까 생각보다 금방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본인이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기에 자선 사업까지 하며 작은 보육원이나 교회를 지어 어려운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며 살았습니다. 입양기관에도 정기적으로 후원도 하고 지역적으로도 신뢰를 받는 기업이 되어가고 있었고 그렇게 두 자매와 우리 부부가 너무 행복한 와중에 막둥이 아들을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 번의 유산을 겪어서 그런지 몸조리를 잘하며 모든 행동을 조심하며 살았고 열 달 동안 소중히 품어 건강한 사내 아이를 낳았습니다. 남편이 아들 낳은 기념으로 저를 위해 온 동네 잔치를 열었을 정도로 크게 기뻐했는데 저도 원했던 아들이라 생각해보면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었네요. 애들이 고등학교를 입학한 후에는 난생 처음 도시에만 있다는 백화점까지 가서 애들이랑 같이 쇼핑도 하고 명품 가방을 몇 개씩 구매했는데도 돈이 모자라지 않을 정도로 유복하게 살았고 저는 그 지역 돈 많은 집 사모님들하고도 어울려 다니며 모임도 다니고 그랬네요. 게다가 저와 남편은 학력이 별로였는데 그것이 한이 되어 우리 애들 교육은 제대로 시켜주자 해서 과외며 학원이며 가고 싶다 배우고 싶다 하는 것들은 모두 해주고 지원해 주었습니다.
여담으로 우리 작은 딸은 머리가 그렇게 좋지 않았고 큰 딸은 머리가 좋아서 공부를 시키려고 하니까 큰 딸은 학교 음악 시간에 배운 바이올린이 너무 좋다고 바이올린을 배우게 해달라고 조르길래 음악학원과 일대일 과외 교습을 시켜주니 뛰어난 실력으로 지역 콩쿠르에서 일 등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큰 딸아이도 너무 만족했고 계속 바이올린의 길을 걷고 싶어 했기 때문에 나중엔 음대에 보낼 생각이었어요. 그때 돈 잘 버는 남편 덕에 친정에 돈도 많이 보내주면서 경제적으로 빚 때문에 어려운 제 여동생이나 오빠들도 우리 덕에 기사회생하고 건물 한 개씩 지어서 나눠주기도 했고 그 상가 임대료 수익도 받으며 상가에서 동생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가게를 하나씩 차려주었습니다. 이때까지 모든 것이 다 일사천리였고 좋았죠. 그런데 문제는 남편이 사업하는 것에 맛이 들려 더 큰 사업으로 무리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걸 진작에 제가 알고서 무리하지 말자고 말렸으면 이런 좋지 않은 상황까지는 오지 않았을 텐데 전 꿈에도 모르고 백억 부자라 불리우는 그런 여유 있는 현재 상황이 좋아 실실대며 살았습니다. 하루는 남편이 잔뜩 신나서 집에 와서 하는 얘기가 노가다꾼 시절부터 알게 된 사업하는 형님과 공동으로 단지가 제법 큰 아파트를 짓게 되는 사업을 하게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돈이 필요해 여기저기 투자를 받아야 한다길래 저는 직감적으로 괜히 걱정되는 마음에 여보, 이 지역 건물이 거의 당신이 지은 게 대다수고 우리가 살고 있는 건물이며 아파트도 땅값 많이 올라서 대대손손 먹고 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무리하는 게 아닐까? 그러다 잘못되기라도 하면 이라고 했고 남편은 무슨 소리야. 남자가 인생 한번 살면서 대업 하나 정도는 이뤄야 남자지. 여보, 걱정 마. 라더군요. 제 남편의 능력은 믿지만 그동안 쉴 틈 없이 달려왔고 이제는 좀 쉬엄쉬엄 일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그동안 했던 사업과 다르게 동업이라는 것이 조금 찝찝해서 좋게 설득을 하려고 했지만 이미 상황이 진행되고 있었기에 더 이상 말릴 수 없었습니다. 그 후 남편은 평소보다 더 바빠져서 집에 있는 시간보다 바깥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졌고 저는 아이들을 키우고 교육하는 상황에 바빠 남편을 신경 쓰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 뒤 제가 모임에 있어 바깥에 나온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집에서 전화가 와서 받아보니 큰딸이 울면서 엄마, 지금 이상한 아저씨들이 우리 집에 와서 빨간 스티커를 여기저기 붙이고 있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모임을 하고 있던 와중에 뛰쳐나가 집으로 달려갔는데 온 집안이 난장판이 되어 있는 게 아니겠어요.
냉장고며 텔레비전이며 소파며 열지도 켜지도 못하게 스티커를 붙여놨더라고요. 돈 될 만한 것은 모두 다 빨간 스티커가 붙어 있었어요. 그걸 압류딱지라고 한다더군요. 도대체 무슨 일이 난 건가 싶어 제일 먼저 남편에게 연락을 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압류딱지를 멍하니 보고 있자니 드라마에서나 보던 건데 회사가 부도가 나거나 사업이 망하면 그 집에 검은 옷을 입은 사내들이 들이닥쳐 빨간 스티커를 온 집에 붙이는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설마 설마 하는 마음에 아이들을 근처 둘째 동생네 가게에 맡기고 부랴부랴 택시를 타고 남편 회사로 갔습니다. 남편 회사에 도착을 했는데 문이 잠겨 있었는지 앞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더라고요. 아마 사업 실패 소식을 들은 투자자일지도 몰라서 가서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는데 제 남편이 돈 떼먹고 도망갔다고 하면서 갑자기 제 얼굴을 아는 사람이 네 남편 어딨냐고 하더군요. 제가 부인인 줄 몰랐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그 한마디에 저는 거기서 죽일 년이 되고 말았고 수도 없이 맞고 쥐어 뜯겼습니다. 한순간에 백억 부자에서 나락으로 떨어졌던 것이었죠. 만신창이가 된 몰골로 아이들이 있는 둘째 동생네 가게로 갔습니다. 동생이 제 꼴을 보고 이게 무슨 일이냐며 회사가 망한 거냐며 아까부터 언니 휴대폰으로 전화가 많이 온다면서 울먹이길래 본능적으로 위험을 직감한 저는 혹시 몰라 막내 동생 명의로 사둔 다른 지역의 건물로 피신해 있기로 하고 이쪽 상황은 가게를 하고 있는 동생이 보고 연락을 주기로 했습니다. 빚쟁이들을 피해 떠나야 해서 당장 지갑에 있는 현금으로 몇 주 정도는 먹고 살 수 있었고 아이들과 함께 집에서 필요한 짐만 싸들고 떠나기로 했습니다. 저는 도망쳐야 했던 원인도 모르고 남편의 행방도 모른 채 무작정 그 지역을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둘째 동생에게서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왔다고 하더군요. 형부가 언니랑 애들 집에서 떠난 거 보고 안심했다고 동업하던 형님이 몇백억이 되는 투자금 받고 도망쳐서 어쩔 수 없이 자기가 뒤집어 쓰게 되었다면서 우리 가족에게 더 큰 행복을 주고 싶어서 시작한 사업인데 애들에게 미안하고 언니에게 미안하다고만 전해달라고 했답니다. 저는 예상하고 있던 상황이 실제가 되니 더욱 가슴이 쿵 내려앉더라고요. 눈앞이 캄캄하면서 겨우 나라도 정신 차려보자 했고 어쨌든 이곳으로 도망쳐온 이상 이 동네에서 살아야 했기 때문에 남편이 언제든 돌아올 수 있게끔 보금자리를 만들어 놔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막내 동생 명의로 되어 있던 건물을 되팔아 급한 대로 근처 작은 아파트로 들어가 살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남편도 빚쟁이들을 견디지 못해 파산 신청했다고 하고 남편과 제 이름으로도 통장이든 카드든 만들지 못해 당분간은 막내 동생 명의를 빌려서라도 당장 급한 의식주나 아이들 문제까지 다 해결해야 했죠. 그리고 얼마 뒤에 둘째 동생에게서 연락이 왔는데 우리 남편이 사기죄로 고소를 당해 구속되었고 결국 교도소에 갔다는 소식을 전해주더라고요. 그 소식을 듣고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몇 주 전까지 정말 남부럽지 않은 행복한 일상이었는데 맨몸에 날벼락을 맞은 것 같았네요. 저는 남편 원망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교도소로 들어가면 언제 나올지 잘 모른다고 하더군요. 여러 건의 재판이 진행 중이라 사기당한 금액이 몇백억이 넘어가면 감옥에서 몇십 년을 살 수 있다고 하더군요. 최악의 상황으론 우리 애들한테까지 빚이 상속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더군요. 상상만 해도 끔찍했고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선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남편도 아마 같은 생각이었겠죠. 다행히 애들은 여기서 정상적으로 학창시절을 보냈고 불행인지 다행인지 빚쟁이들이 저희가 있는 곳엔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숨어 살았습니다. 그 후 몇 년이 지난 후에 투자자들과 빚을 갚겠다는 합의를 해서 남편이 겨우 출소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남편이 출소 후에 일이든 사업이든 해서 투자자들의 돈을 갚기로 했다더군요. 저는 남편을 믿고 우리 가족이 있는 곳으로 올 것이라고 당연히 생각했죠. 그런데 바로 며칠 뒤에 남편의 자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미 파산 신청으로 빈털터리가 되어서 삶의 의지가 없어졌던 것인지 삶이 힘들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경찰은 남편이 한강다리에서 투신 자살을 했고 시신을 찾지 못했는데 아마 추운 겨울이라 사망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듣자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아 엉엉 울었습니다. 제 남편은 가족도 없이 자란 고아라 장례식에 올 사람도 많지 않았고 감옥에서 나와도 빚쟁이들에게 쫓기며 잘 나가던 한순간에 밑바닥까지 떨어지고 스스로 생을 마감한 남편의 인생이 너무 불쌍했다가 왜 하지 말라는 것을 결국 해버려서 이 사단을 냈나 싶은 생각에 화가 나기도 했죠. 무엇보다 이 소식을 아이들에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도 막막했고 두려웠습니다. 한창 사춘기를 겪고 있을 때라 어떤 식으로 받아들일지 괜히 내가 얘기해서 나쁜 학창시절을 보내지 않을까 하는 노파심에 걱정이 돼서 망설여졌습니다.
이걸 제 사정을 잘 알고 있는 동생들과 상의를 했고 그 당시 중학생, 고등학생으로 커가는 애들이 집안의 분위기를 아예 모르고 있을 수가 없으리라 생각이 되어 아이들에게 조심스럽게 아빠의 죽음을 알려주었어요. 둘째 딸과 막내 아들은 충격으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모습이었고 걱정했던 대로 큰딸의 반응이 많이 격했습니다. 동생들 앞에서 울분을 토해내더군요. 아빠 때문에 내가 하고 싶었던 바이올린도 못하게 되고 잘 살고 있는 동네를 떠나온 것도 억울하고 분해 죽겠는데 다 되돌려놓고 죽던지 왜 지금 죽냐면서요. 딸의 말을 듣는 저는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누구보다도 악기에 대해 애정이 있는 아이였고 분명히 능력이 있었기에 잘 키워주려 했었는데 결국은 실패했잖아요. 자식에게 죄를 지은 것 같은 기분이었고 점점 삶의 의지가 사라졌습니다. 딱 죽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정말 나쁜 생각이 날 땐 애들 다 버려두고 혼자 죽고 싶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엄마였고 살아야만 했어요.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견디기로 결심했습니다. 남편이 죽었으니 내가 애들은 먹여 살려 키워야 했기에 아줌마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한 것 같아요. 식당 서빙일, 주방일, 청소부 등 그 옛날 젊었을 적 재봉일을 배워 먹고 살았던 시절로 돌아간 느낌이었죠. 그럴 때마다 또 남편이 생각나 서러워졌지만 별 수 없었죠. 아둥바둥 넷이서 먹고 살려고 애들 교육비를 제외하고 내가 쓰는 생활비 없이 여러 일을 하며 버는 돈은 무조건 적금했네요. 시간이 지나도 제 명의로 뭘 할 수가 없더라고요. 다행히 심성착한 막내 동생 덕에 통장이며 카드며 경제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런데 동생이 저에게 카드를 발급해주기로 한 날 다급하게 전화가 와서는 충격적인 말을 하는 겁니다. 언니, 놀라지 말고 잘 들어. 내가 오늘 은행 갔다가 지하철역을 내려가고 있는데 엄청 익숙한 사람이 있는 거야. 몰골이 너무 흉측하고 거지꼴이라 잘못 봤나 싶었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아? 바로 형부였어. 얼른 가봐, 언니. 야, 너 장난치지 마. 언니, 네 형부 보내고 얼마나 힘들어했던지 알잖아. 그만해. 네가 잘못 본 거야. 언니, 언니 형부 시체도 못 찾았잖아. 사람들이 한강에 투신했다고 하면서 한번 가봐. 혹시 모르잖아. 저는 동생이 한 말을 듣고 너무 놀라 당장 남편을 닮은 사람을 봤다던 지하철역으로 갔는데 정말 남편과 닮은 사람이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런데 남편은 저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소스라치게 놀라며 일어서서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그 남자는 걸음이 불편해 보였고 저는 잽싸게 그를 잡았죠. 저는 정말 오랜만에 본 남편의 모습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도 저에게 아무 말 하지 않더라고요. 결국 오 분 정도 정적의 상태로 있다가 남편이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그만 가. 내가 없어야 우리 가족이 편해져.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가족에 당신이 없으면 얼마나 큰일 나는지 알아? 왜 이러고 있었던 거야? 솔직히 말해. 남편은 아직도 빚이 쌓여 있어서 노동직을 하면서 갚고 있었고 집으로 돌아가면 또 빚쟁이들이 찾아와서 닥달해서 가족들에게 피해가 갈까봐 돌아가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다 자살로 위장하면 자기에게 남은 빚들이 없어질 거라 생각하고 경찰에 신고해서 한강에 투신한다고 말을 하고 강물에 뛰어내렸는데 겨우 헤엄을 쳐서 근처에 있는 깊은 산속으로 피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찰은 강물 속의 남편의 시신을 찾지 못한 것이고 남편이 죽었다고 생각하게 된 것이었죠. 남편은 그렇게 산에서 살다가 노가다라도 하며 밥은 먹고 살아야 했기 때문에 여기로 와서 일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남자의 이런 파란만장한 인생사를 듣고 나니까 정말 눈물이 차오르는 거 있죠? 저는 당장 집으로 가자고 소리쳤지만 남편은 절대 가지 않겠다고 차라리 자기를 죽은 사람이라 생각하라 했습니다. 결국 남편과 오랜 얘기 끝에 아이들에게는 비밀로 하고 그냥 예전처럼 남편이 죽은 걸로 알고 살기로 했어요. 남편은 지금 이렇게 사는 게 빚쟁이들한테 쫓기지 않고 살 수 있어서 편하다고 했거든요. 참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남편의 마지막 소원이라고 하길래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 후로 남편을 한번 찾아갔는데 이미 사라지고 없더라고요. 그 후로 그렇게 아무도 없는 타지에서 애들 키우며 살아온 지 칠 년이 지났고 제 인생은 서서히 달라졌어요. 애들이 성인이 되면서 큰딸은 바이올린에 대한 마음을 공부로 풀었었나 생각이 들 정도로 서울대학 엘리트로 꼽히는 곳에 다녔고, 둘째 딸은 고등학교 졸업 후에 미용 자격증을 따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막내 아들이 남자애라 그런지 아빠의 부고 소식 이후 나쁜 길로 빠지면서 학창시절을 보내 제가 많이 힘들었어요. 쌈박질도 자주 하고 사고도 쳐서 그럴 때마다 제가 학교로 많이 갔었죠. 선생님 앞에서 애 의무교육은 꼭 마치게 도와달라고 빌었던 적도 많았습니다.
제일 커가면서 골칫덩어리였는데 그래도 다행인 건 고등학교 졸업 후 전문대까지 갔다가 군대에서 철들어 어엿한 직장인이 되니 드디어 우리 애들을 다 키웠나 싶어 시원섭섭했습니다. 애들이 다 컸잖아요. 그때 가장 생각나는 건 제 남편이었어요. 지금 어디서 무얼 하고 있는지, 무리하게 사업을 더 확장하지 않았다면 우리 애들 크는 것도 다 봤을 텐데 라고 생각하니 하염없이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애들이 한 살, 두 살 먹을 때마다 나도 한 살, 두 살 먹어가는데 벌써 오십 대를 훌쩍 넘겼네요. 그동안 큰딸이 결혼해서 예쁜 손녀를 낳고 둘째는 타지역 미용실 점장으로 다니고 있고 막내도 제 앞가림 잘하며 직장 다니니 다들 어른이 되어가는데도 나 혼자만 시간이 멈춰있는 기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내 남편과 함께 있었다면 가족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배운 게 막노동이라며 어떻게든 노가다꾼으로 다시 일어났을 텐데 그가 만든 설계도로 시작해 열심히 사업을 일구려고 했을 남편의 모습이 꿈에 자주 나왔고 또 언제는 원망스러웠다가 하네요. 지금도 남편이 당장 돌아올 것만 같은 기대감이 있긴 있어요. 혹시나 빚을 다 갚고 저희 앞에 짠 하고 오는, 저는 그때 지하철역에서 봤던 남편의 마지막 모습이 꿈에도 매일 나오고 힘들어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제 걱정이 되었는지 저보고 취미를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냐고 권유를 하곤 했죠. 처음엔 별 생각 없다가 계속 이러다 애들 두고 남편 찾아서 갈 것 같아서 결국 밖으로 나가 취미로 노래교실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이상하게 그곳에만 오면 항상 즐겁고 신나고 새 사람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때만큼은 남편 생각도 나지 않고 예전 행복했었던 날의 느낌을 받으며 노래교실을 가는 날만 기다리면서 살게 되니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보내게 됐죠. 그걸 시작으로 알게 된 동네 언니, 동생 따라서 등산 모임에도 몇 번 참석하고 그러다 보니 아는 아저씨 아줌마들도 많이 생기고 친해지면서 그들의 사연도 듣다 보니 저만큼 별난 인생 산 사람 투성이었습니다. 아닌 것 같아도 그런 데서 위로를 참 많이 받아가더라고요. 이 글을 적어내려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남편에 대한 그리움에 얽매여 살지 않으려고 노력하려고요. 지금도 어디선가 남편은 남편 스스로의 인생을 잘 살고 있겠죠. 제가 알던 남편은 아마 빚을 다 갚고 저희 가족 앞으로 다시 올 게 뻔해요. 우리 가족이 겪은 일은 인생 최악의 불행이었지만 그때가 아니었어도 언젠가는 이런 일을 겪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면 지난 일이라 다행이다 여기며 살고자 합니다. 물론 아주 가끔은 백억 부자로 불렸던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요. 그래도 지금 이대로 애들과 충분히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걸로 만족합니다.
지난날 아픔을 훌훌 털어버리고 남은 인생 행복하게 살아도 되겠죠? 나중에라도 남편을 보게 되면 그때 모든 원망과 서러움, 그리움 토해내도록 하고 남편은 아마 멀리서라도 우리 잘 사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하렵니다. 제 신세 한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랄게요.